수업할 때 진짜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아이들이 말이 너무 많아서 수업이 안 되는 경우예요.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잘 잡히지가 않아요. 여기저기서 팝콘처럼 팡팡 터지는데 처음에는 팝콘 수준이었죠. 나중에는 폭탄이 되어서 선생님 가슴에 박힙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요즘 아이들이 상당히 영악해요. 선생님이 무서우면 조용히 하고 선생님이 편하면 더 떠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선생님 입장에서도 내 수업에 아이들이 막 떠들고 말이 많으면 아이들이 나를 너무 편하게 생각해서 내가 좀 약해서 그런가? 이렇게 자책할 수 있어요. 만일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조금 더 진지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진지해진다는 것은 간단해요. 아이들이 자기들끼리 이야기를 한다든지 수업 분위기가 나빠질 때 넘어가지 않고 분명하게 짚는다는 겁니다. 표정 확 바꾸고 아주 진지하게 지금 소란스러워서 수업이 잘 안 되고 있다고 이야기하세요. 호중아, 지금 수업 시간이야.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혼자 아무렇게 말해도 되는 상황을 차단하는 겁니다. 수업 시간에 말을 할 때는 허락을 받고 말하게 하는 거죠. 말을 하고 싶으면 손을 들고 기다려야 돼요. 허락받지 않고 말하는 경우 바로 수업을 멈추고 주의를 줍니다. 그냥 넘어가지 않아요. 하나씩 그냥 넘겨버리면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이 많은 아이들 속에서 수업을 할 때는 기억해야 할 점이 있어요. 아이들은 금방 잊어버리기 때문에 질문할 때도 미리 손 들고 답해야 한다는 신호를 주어야 해요. 선생님이 질문하실 때 손을 들면서 질문을 하는 거죠. 이 글 다음에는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이렇게요. 손을 들고서 답을 해야 한다는 것을 미리 암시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제가 가장 효과를 많이 보는 방법인데요. 아이들과 수업 규칙을 만드는 거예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수업할 때 불편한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그것을 규칙으로 만들면 됩니다. 3가지에서 4가지 정도로 만드는 것이 가장 좋아요. 앞으로 우리는 수업 때 이렇게 할 것이라고 선생님이 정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수업 시작할 때마다 매시간 상기하고 시작해야 해요. 제가 지금 뭐라고 그랬나요? 매 시간이에요. 매일이 아닙니다. 매 시간마다 상기해야 돼요. 10초면 됩니다. 자, 허리 펴고 의자 당겼습니까? 네, 발표는 손 들고 할 겁니다. 수업과 관련이 없는 말은 어떻게 하죠? 그래요. 쉬는 시간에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자세를 정돈하고 시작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업 시간을 방해하는 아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앞에 붙어있는 수업 규칙을 짚으면서 이야기합니다. 자, 호중아, 이거 보세요.
기억하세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마지막 방법입니다. 아이들이 자기들끼리 말을 많이 하는 경우라면 물리적인 거리에 변화를 줘야 해요. 보통 친한 아이들이 자기들끼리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떠드는 경우에는 주의를 주고 다음에 같은 일이 반복되면 자리를 바꿀 거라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떠드는 경우 자리를 바꿔서 떨어뜨리는 거죠. 반 전체가 말이 많은 상황이라면 아이들 각각을 다 떨어뜨려서 한 명씩 앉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말이 많은 아이들, 수업이 잘 안 되는 교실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방법들 하나만 골라 사용하는 것이 아니에요. 동시에 여러 가지를 같이 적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선생님의 자세부터 조금 더 진지하게 바꾸고 발표도 손들고 하는 연습을 계속 시킵니다. 떠드는 아이들은 자리도 조정하고요. 수업 규칙도 정해서 매일 상기하고 반복하는 거죠. 다만 꾸준하게 적용해야 합니다. 어느 날은 하고 어느 날은 안 하면 아이들도 금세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딱 한 달만 잊지 말고 꾸준히 해보세요. 파이팅!